저는 한 번도 베이징이라는 도시를 좋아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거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베이징은 도로가 너무 넓고 좀 횡합니다. 솔직히 사람이 살아가기에는 그다지 좋은 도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2025년에 보고 있는 상하이는 훨씬 더 풍부한 감각, 그런 느낌이 참 좋은 곳이 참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논점의 핵심은 앞으로 중국의 발전은 상하이가 북경처럼 변하는 것은 퇴보다. 근데 북경, 나아가서 중국 전체가 상하이처럼 변해가는 것은 중국의 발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하이클래스입니다. 저는 중국에서는 외국인이지만 후피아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후가 상하이죠. 피아오는 떠돌아다닌다, 아니면 흘러다닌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후피아오는 떠돌아다니면서 중국에서 고향을 떠나서 상하이에서 떠도는 그런 삶, 흘러다니는 인생 이런 뜻을 가진 그쪽에서는 유행어입니다. 북경에서는 그래서 베이피아오라 그러고 선전에서는 또 다른 얘기가 있고, 그래서 이제 흘러다니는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 제가 주변 분들로부터 왜 한국으로 안 들어오느냐, 왜 그렇게 상해를 살아가고 좋아하느냐 이런 질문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저한테 중국은, 첫 번째 중국은 제가 2000년 초반에 살았던 베이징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살기는 했는데 저는 한 번도 베이징이라는 도시를 좋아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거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베이징은 도로가 너무 넓고 좀 횡합니다. 솔직히 사람이 살아가기에는 그다지 좋은 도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날씨만 얘기하는 건 아닌데 어쨌거나 혹한기라든가 혹서기의 날씨는 둘째치고서 화창한 봄날, 가을날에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려고 하면은 사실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하철에서 걸어가는 것도 시간이 걸려서라기보다는 그 걸어가는 동안에 10분이건 20분이건 이렇게 걸어가는 동안에 사실 볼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도시에 대한 느낌이 조금 제가 느낀 베이징, 특히나 2000년대의 초반의 그런 베이징은 삭막합니다. 좀 횡하기도 하고. 근데 90년대에 봤던, 그리고 2000년대에 봤던, 지금 2025년에 보고 있는 상하이는 15분만 걸어도 다양한 풍경을 볼 수 있고 또 훨씬 더 풍부한 감각, 그런 느낌이 참 좋은 곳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상하이를 뒤덮고 있는 오동나무도 좋고 크고 작은 100년 된, 150년 된, 30년 된 여러 가지 오동나무가 있고, 또 좁은 골목을 북경에서는 후통이라 그러는데 상하이에서는 룽탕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런 룽탕이라는 좁은 골목길 곳곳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상하이 사람들의 생활 또는 멋, 맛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찻집 또는 맛집, 음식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곳곳에 아담하고 이쁜 커피숍, 또 큰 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매일같이 보면서 새로운 모습들이 나타나고 그런 모습 속에서 또 정겨운 옛 모습도 있습니다. 베이징에서는 웬만한 거리는 어디를 가려고 그러면 꼭 차를 몰고 가거나 아니면 택시를 타거나 디디를 불러야 됩니다. 사람을 위한 도시라기보다는 이게 뭐 자동차를 위한 도시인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베이징은 자금성을 중심으로 이 딱 가운데 자금성 고궁이라는 곳이 있죠. 그리고 계속 커지면서 2환, 3환, 4환, 5환, 6환, 지금은 저도 최근에 들은 얘기인데 7환까지 있다고 합니다. 즉 이 도시가 계속 확장이 되고 있고 크기도 물론 뭐 서울보다 거의 20배 가까이 큰 도시이기 때문에, 근데 그 반면에는 뭐냐, 시간은 훨씬 더 늘어나겠죠. 통근하거나 이동하는 시간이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좀 심리적으로는 좀 위축감을 주는 그런 도시 같은데, 두 번째는 저는 사실 베이징의 엄청 크기만 한 것 같은 건물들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위험은 있어 보일지 몰라도 전혀 실용적이거나 편안하지가 않아요. 높이로 보면은 상하이도 만만치 않은데 상하이의 건물들은 사람들처럼 조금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다는 느낌이 있는 반면에 북경은 좀 아닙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출장을 자주 다니고 이러면서 한 한국계 은행이 중국 정부 청사가 많이 들어가 있는 베이징 한복판, 소위 말해서 장안가라 그러죠. 그 장안가에 있는 정부 건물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 본점이 그때 한 번 가보고 나서 그 다음에 갈 때는 그 한국계 은행 분들을 웬만하시면 좀 밖으로 나오셨으면 해서 이제 밖에서 그 미팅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왜냐? 그 출입 자체가 너무 좀 뭐 불편하다 그럴까요? 한 번은 가보고 싶은데 두 번, 세 번 가기에는 마음이 별로 동하지가 않았었던 그런 느낌 때문에 제가 좀 친했던 분들한테는 아이 좀 웬만하면 나와서 뭐 예를 들어서 커피숍을 정하던 해서 밖에서 미팅을 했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북경의 수도공항이라고 해서 지금 제일 큰 공항이죠. 그 수도공항에 제3터미널 T3 터미널이 있는데 이게 처음 지어졌을 때 정말 그 압도적인 그 공간의 크기 때문에 그것도 위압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베이징의 웬만한 건축물은 웅장함 속에 인간이 좀 위축되는, 그러니까 인간을 고려하지 않은 그런 건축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이것을 저는 제가 뭐 문화학자는 아닙니다만은 문화학적으로 분석한 한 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황성 문화입니다. 즉 황제가 있는 성의 문화라는 것입니다. 베이징의 옛날에 한국 손님들이 처음 오시면 내키지 않아도 꼭 자금성을 모시고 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돌아본 손님들의 반응은 너무 넓어서 그냥 가다가 주저앉고 싶었다는 말을 합니다. 그 옛날에는 신하들이 새벽 3시, 4시에 일어나서 우마차를 타고서는 천안문 광장이 있는 정양문까지는 타고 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황제를 보러 이 자금성으로 들어갈 때는 황제가 이제 자금성 제일 깊은 곳에 태화전이라는 곳에 있거든요. 그 태화전까지 황제를 알현하기 위해서 갈 때는 이게 어떻게 가느냐, 내려서 반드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나이든 그런 신하들은 거기서 내려서 걸어가면서 마음에서 우러러 나와서 태화전에 가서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라 황제 앞에서 다리 힘이 다 빠져가지고 저절로 그냥 꿇어 앉게 되는 그렇게 설계된 장소가 바로 천안문이 아니었나. 그래서 베이징의 황성 문화라는 얘기도 합니다. 농담 같지만 이거는 반은 사실입니다. 오늘날도 베이징의 건축물은 여전히 그런 황성 문화의 풍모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이게 아마 베이징 사람들은 좀 제가 이렇게 말하면 욕을 할지 몰라요. 제가 중국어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근데 저는 베이징 사람들의 문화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뭐랄까 대범하고 큰 인물들이 굉장히 뭐 거창한 말을 하고 막 이러는 것 같지만 무슨 일이든가 또 그 사람들은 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런 좀 뭐랄까요, 이런 무게도 잡고 이러지만 실제로는 교류를 해보면 사실 감정에 이끌려 가지고 행동을 한다거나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중국의 남부 출신의 관리가 북방으로 발령이 나면 그쪽 지역 경제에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는가라는 것을 분석한 논문이 있습니다. 그 논문 내용을 보면 내용은 남방 출신의 간부가 북방으로 가게 되면은 북방의 경제 성장을 촉진시켰지만 북방 출신이 남쪽으로 내려가면 아무 일도 없다, 아무런 영향도 없다, 그냥 군림하다가 다시 돌아가거나 그냥 그런 거죠. 남방 출신들 간부들은 북방에서 가게 되면은 이성적이고 실용적인 남방 문화를 가지고 가서 뭔가를 바꿔 좋은 방향으로 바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논문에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관료의 영향력 또는 권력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이런 한 리더가 뭔가를 바꾸려고 할 때는 전체 도시라든가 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라든가 사회라든가 분위기를 많이 바꿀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학술적으로도 중국의 남북 간의 문화적인 차이는 꽤 크다는 그런 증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2016년으로 기억하는데 그 이후로는 남방의 1인당 GDP가 북방을 앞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10년 전에 이미 남방의 GDP가 북방을 앞지르기 시작했고 지금은 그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남북 간의 문화적인 차이입니다. 이것을 우리나라의 한반도에 가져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 대부분 동의하실 겁니다. 남쪽 사람들과 북쪽 사람들의 차이가 어느 정도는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논점의 핵심은 한 지역의 사람이나 또는 정부가 과연 같은 문제를 어떻게 바꿔가는지 이런 것들에 관한 문제입니다. 근데 제가 중국에 살면서 상하이와 북경을 두 곳에서 생활하고 직장을 근무를 해봤는데 이런 상하이로 대표되는 남방 또는 여기에 션전이나 광저우까지 들어가겠죠. 그리고 북경을 대표적인 곳으로 하고 있는 북방 지역보다 남방이 훨씬 잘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은 상하이를 마법의 도시, 모두 상하이라고 합니다. 이 한자로는 마두상해라고 하는 것은 상하이의 별명인데 이 호칭은 상하이의 독특한 매력, 마성의 도시, 매력과 현대화된 발전의 성과를 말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것이 앞으로 중국의 발전은 상하이가 북경처럼 변하는 것은 퇴보다. 근데 북경, 나아가서 중국 전체가 상하이처럼 변해가는 것은 중국의 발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